안녕하세요. 진주부동산 여왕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요. 어, 계속 추워서 오늘 되게 화창해요. 그리고 제가 가을 옷을 입었지만 그래도 지금도 더워요. 어, 지금 나와 있는 곳은 하동이에요. 하동. 어, 악양이라고요. 하동군 악양면이라는 곳이에요. 악양면에도 여러, 가, 여러 마을이 있잖아요. 그 중에 한 마을인데 어, 단위가 굉장히 크고 지금 오늘 소개하려고 하는 토지, 뭐 주택, 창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예, 좀 많아요. 저 뒤에 보이시나요? 예, 이 건물도 요거는 아마 여기서 지금 농사를 지으시는 분이 이제 귀가하시는 곳일 것 같은데요. 음, 여하튼 되게 부피가 좀 큰 오늘은 물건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아, 뭐 제가 너무 이제 방대해 가지고 사실은 어, 이거 어떻게 소개를 할까 지금 고민이에요. 그런데 일단은 이제 뭐 하나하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필지가 서른 한 몇 개 정도 돼요. 그래서 조금 더 아래로 내려가면 이제 계곡도 있고, 그래서 지금 현재 여기서 이렇게 관리하고 계시는 분은 어, 감나무 이 대봉감 농사를 지으시는 분 같아요. 그래서 그거 작업을 해서 이렇게 이제 판매를 하고 하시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새롭게 인수를 하실 분은 이 뭐 지금 감나무 굉장히 많이 보여요. 저 아래에도 감나무 굉장히 많이 심겨져 있거든요. 그래서 감농사를 이어서 하시든지 아니면 싹 다 밀어버리고 어, 새로운 어떤 주거지역을 만들든지, 예, 그것은 이제 에, 새로 인수하실 분의 재량에 딸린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한번 같이 살펴보러 가십시다.
이제 그 윗부분이라고 제가 그냥 별칭을 하겠습니다. 주택이 있는 쪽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우측에 살짝 집이 보이는데요. 지금 여기 보이는 여기를 포함해서 여기도 해당되는 토지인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저 집 쪽으로 해가지고 뭐 저기 지금 창고도 하나 지어져 있잖아요. 저기 이제 뭐 대봉감을 생산해서 저기서 이제 뭐 정리를 해서 박스에 담고 하는 그런 공간이던데요. 네, 여기서 어 나무도 보이죠? 저기 집이랑 다 지금 포함되는 건데요. 뭐 건축 연령은 제가 아직 확인을 못했지만 그래도 뭐 돌 이렇게 조경해 놓은 거 보면 되게 멋있어요, 나름. 그죠? 근데 여기 지금 개가 한 마리 있는데요. 짖지를 않아요. <laughs> 저기도 이제 그 지금 관리하시는 분께서 저거는 뭐 집은 건물은 아닌데 이렇게 뭐 이렇게 창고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사용을 하시고 계시는 것 같아요.
집은 나름 멋있어요. 보니까 내부는 제가 들어가 보지를 않았고요. 심야 난방이라 하시더라고요. 근데 외부 돌 적용해 놓은 거 보면 되게 멋있습니다. 여기 지금 울타리 쳐놓은 저 안쪽도 해당되는 토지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트럭이 올라갈 수 있을까요? 조금 무리수가 있지 않나 생각은 드는데, 여하튼 여기 지금 건물 뒤죠. 주택 뒤쪽입니다. 뒤쪽을 해서 지금 요렇게 올라가면 약간 이제 경사가 있는 거죠. 아래쪽. 아래쪽 약간 이렇게 법면이 뭐라 그래야 되죠? 이게 좀 경사가 있는데 그 아래쪽이 이제 다 해당되는 토지예요. 저는 처음에 저 위쪽인 줄 알았는데, 어, 여기서 지금 이 부분에서 오른쪽 말고 왼쪽 좌측 아래로 보시면, 어, 이 길을 따라서 쭉 내려가면서 좌측에 이렇게 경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오른쪽은 아닌 거죠. 이쪽 땅은 아니고 여기 이제 길 따라서 좌측으로 쭉 이렇게 내려가는 땅이 해당 토지입니다. 네, 계속 이렇게 보시면, 어, 사실은 제가 처음에는 이 오른쪽도 해당 토지인 줄 알았는데 오른쪽은 아니고요. 요 길 따라 내려가면 이제 왼쪽에 저 아래로 건물이 하나 보이잖아요. 그 아래쪽 이렇게 쭉 더 들어가 보면 이 여기 이제 위치한, 우리 이런 걸 부동산 용어로 제가 <laughs> 지금 생각이 안 나는데, 이게 이제 굉장히 경사가 있잖아요. 이, 이것도 이제 다 그 지목이 있고 해당되는 토지인 거죠. 경사가 있지만. 그러니까 이거 아마 이제 여기 사시는 분들이 길을 만든 것이지, 사실은 이 길도 어쩌면 다 포함되는 거라고도 할 수 있는 거죠. 그거는 이제 확인을 해봐야 되겠지만, 여하튼, 어, 여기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경사가 있지만 여기 다 해당되는 전이고 임야이고 그래요. 이렇게 쭉 따라가 보면 여기까지 이제 다 해당되는 토지입니다.